봉우리 중에서 가운데 봉우리가 있죠. 마치 미륵 봉우리 중에서 가운데 봉우리가 있죠. 마치 미륵이 눈을 지그시 감고 세상을 내려다보는 모습을 연상한다 해서 미륵바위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 해금강섬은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건 하나 없습니다. 전부가 자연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져 있고요. 여러분이 바다로부터 천천히 올려다보시면요, 쏟아져 내릴 것만 같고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아슬아슬한 절경이죠. 자, 그런데 해금강을 두 번, 세 번 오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해금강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절경이 십자로 갈라진다는 십자동굴이 있습니다. 이걸 구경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해금강을 찾아오시는데요. 한 달을 기준해서 유람선이 들어갈 수 있는 날은요, 오 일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나머지 이십오 일은 파도가 쳐서 못 들어가는데요. 자, 저 앞쪽에 보니까 작은 들어오는 계곡이 되고요. 이것들이 집박이 들어가는 곳은 동쪽에서 북쪽이 됩니다.
제트보트 타는 게 있네.
그래서 십자로 되어 있다 해서 여기를 십자 계곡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어디가 십자계곡이야?
절벽을 올려다보면요, 절벽이 쏟아져 내릴 것만 같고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아슬아슬한 절경이죠.
어머니는 어디 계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보러 오신 거예요. 자, 절벽에 자, 자, 여기가 바로 유명한 십자동굴이에요. 날씨가 좋을 때만 들어올 수 있고요. 작은 배는 남쪽으로 들어오고 큰 배들은 동쪽으로 들어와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바다 물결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바닷물 진짜 깨끗하죠. 청정해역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바위들을 보면 새카만 조개 종류가 많이 붙어 있는데요. 자연산 홍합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수심은 약 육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수심이 깊다 보니까 이 해금강 바다 밑에는 무슨 고기가 유명한가 하면요, 지금 제일 맛있는 게 바로 갑오징어 물회가 됩니다. 갑오징어 물회가 유명해요.
갑오징어 맛있지.
작은 배로 들어간 거야? 들어갔어?
어?
작은 배로 들어갔어?
들어갈 수 있대?
어, 들어갔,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여기 낚시한다 다냐?
자, 잠시 후에는요, 여러분이 오른쪽을 보시면요, 오른쪽에 바위 암벽이 파도에 맞아서 마치 세멘트를 발라서 조각을 낸 것처럼 아름답게 조각조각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이쪽에도 유람선 들어가죠. 여기는 깊숙이는 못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가 남쪽이에요. 우리가 들어갔던 게 동쪽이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앞에 보니까 조그마한 동굴이 하나 보이죠. 마치 시골의 나무불을 지피는 부엌의 아궁이처럼 닮았다 해서 부엌불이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께서 저 오른쪽 앞을 보시면요, 하늘을 향해서 보족하게 솟아오른 바위가 보일 거예요. 마치 신랑이 머리에는 사모간대를 쓰고 조랑말 등 위에 어젓하게 앉아서 말을 타고서 장가를 가는 신랑을 연상한다 해서 저 바위를 신랑바위 또는 사모간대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요, 제사를 지낼 때에서는 촛대 모양을 닮았다 해서 여기서 볼 때는 촛대바위라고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
신랑 바위가 어디?
자, 이번에는 촛대바위를 지나서 또다시 오른쪽 앞을 보시면요, 둥그렇게 솟아오른 바위가 보이죠. 마치 두꺼비가 웅크리고 앉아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모습을 닮았다 해서 두꺼비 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지금 현재 수심도 약 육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거 언제 써, 자기야?
뭐, 어디?
바르라 그랬어.
어, 이따 가면 돼.
자, 잠시 후에는요, 해골바위를 만나게 되는데요. 오른쪽 앞에 돌출 모서리에 갈매기들이 많이 앉아있죠. 이 모퉁이 돌아갈 때 잘 보세요. 이 단단한 바위가 파도에 맞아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버리고 쳐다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치 해골을 쌓아놓은 모습이 돼서 오른쪽 모서리를 해골바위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자, 지금 갈매기 많이 앉아있죠. 저 갈매기들이 바닷가에 왜 앉아있는가 하면요, 나중에 제가 외도에 갈 때 설명을 드릴게요. 갈매기들이 많아, 많이 앉아있고 한 마리씩 날고 있죠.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해금강 섬 전체를 살펴보시면요, 백팔십여 종의 아름다운 식물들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주종을 이루고 있는 나무는요, 동백나무와 사철나무 그리고 소나무가 주종을 이루다 보니까 이 해금강 섬에는 상시 사계절 푸르름을 자랑하는 섬이 되겠고요. 단점이 있다면요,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완전 무결한 무인도 섬이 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는요, 옛날에는 기계나 동력이 없을 때 배들이 돛을 달고 항해를 했다고 하는데요. 저 앞쪽에 작은 유람선이 가고 있는 방향 모퉁이를 보시면요, 넙다란 바위섬이 계단처럼 나올 거예요. 제일 앞쪽에 낮은 부분이 뱀머리를 연상하고요. 높이에 따라서 돛을 단 모습이 돼서 저 바위섬을 돛담배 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잠시 후에는 이제 마지막 코스 사자바위를 만나러 갑니다.
엄마 어디 그랬어?
어?
엄마. 아, 이렇게 됐어?
위험하다고 안 올라오는 거야.
자, 여러분께서 저 오른쪽 앞을 보시면요, 큼직한 바위섬이 하나 따로 떨어져 있죠. 마치 사자가 먹이를 먹으려고 입을 크게 벌리고 표하는 모습을 연상한 데에서 저 바위를 사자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사자의 입천장을 올려다보면요, 사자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사탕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앞니가 빠져버린 것처럼 보이고 어금니가 흘러내려 있으면서 햇바닥이 나올라 말라가는 파도가 만들어 놓은 작품 사자바위를 마지막 코스에서 여러분과 하나 빠트림 없이 해금강 일주관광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그리하시.